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물질들을 백성들이 어떻게 모세 앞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가져왔는가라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서는 자원하여 드린다라는 이야기가 여러 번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지요. 그러고 보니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드릴 때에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자원하여 드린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에 내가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그 감사함에 맞추어서 자원하여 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드릴 때에 우리들의 삶에 있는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들의 삶을 드릴 때에 우리는 이러한 이야기에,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의 헌신을 받기를 소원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했을 때에 우리는 좀 오해를 하는 게 무언가 하면 내가 주님께 헌신하면 주님께서 무언가 이득을 보신다라고 생각을 하기가 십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더해드려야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무언가를 얻으실 수 있는 곳까지 갈 수 있게 될까요? 사실 우리들의 삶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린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는 사실은 티끌과도 같은 것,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런 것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갈 때에, 여기서 헌신이라는 것이 자원한다라는 이야기이거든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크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랑이 커서 내가 주님께 이것을 좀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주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그 우리의 헌신을 끝까지 뽑아 드시면서 <laughs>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무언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에 유익이 되는 것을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자원해서 헌신하기 시작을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훨씬 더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말씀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헌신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헌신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삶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생명의 삶을 할 때면 늘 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조금만 지나면 잊어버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반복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주님께 자원하고 헌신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이용해서 주님만 배를 채우시고 우리는 굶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유익하게 되는 길을 주님께서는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헌신은 우리의 삶을 유익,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만드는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자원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정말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기 때문이지요. 오늘의 말씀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는 일단 여기에 지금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서 자원하여서 드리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모두 동일한 것을 드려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볼 수 있게 됩니다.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였잖아요. 그렇죠? 성막에 있는 기구들 중에서 어떤 것은 금으로 만들어야 되고 어떤 것은 놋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덮는 덮개도 있어야 했으며 성막을 짜는 그런 어떤 실들도 있어야만 했었었지요. 그러므로 성막을 짓는 데는 참으로 여러 가지의 도구들이 사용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백성들이 자원해서 하나님께 가지고 나온 것을 보면 그것들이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덩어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은 얼마나 큰 겁니까? 그렇죠? 요즘도 금이 비싼데 그때 당시에 금을 가진다는 것은 얼마나 커다란 이 특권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가진 금덩어리를 집에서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어, 이 양의 털을 짜서 그곳에서 실을 뽑아내어 가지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자기의 집에서 이 성막을 지을 그런, 그런 실들을 뽑아서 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놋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백성의 지도자 같은 사람들은, 여러분 지도자쯤 되면 왜 좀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백성들 안에서 그래도 재정적으로도 좀 이렇게 안정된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성막을 짓기 위해서 이, 이 보석들을 가지고 나가는 것을 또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많이 낸 사람이 적게 낸 사람 보고, 또는 더 귀중하게 생각하, 생각되는 것을 낸 사람이 좀 덜 귀중하게 생각되어지는 것을 낸 사람을 보고 너는 왜 그것만 내냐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판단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다. 모두가 즐거움으로, 모두가 자기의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이 성막을 지어드리는데 정말 멋지게 사용할 수 있는 길을 걸어가게 되었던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얼마나 가지고 나아왔느냐라는 것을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이지요. 달란트 비유를 바라보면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에게 가져가서 칭찬을 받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에게 가져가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다섯 달란트를 받아서 총 열 달란트를 가지고 간 사람에게나 두 달란트를 가지고 받아가서 총 네 달란트를 나중에 가지고 간 사람에게나 그 주인은 똑같은 이야기로 칭찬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방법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얼마나 남겼는가, 내가 주님 앞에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갔는가라는 것으로 하나님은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있는 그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가지고 힘써서 일하다가 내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의 그것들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이 자원하는 자리에 걸어가고 있는가, 이것을 바라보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리의 성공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의 충성을 바라신다라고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이 성공해서 얼마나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나아왔느냐, 이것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금덩어리를 가지고 온 사람에게 우와, 너는 내게 금덩어리를 가지고 왔냐, 이리 와라, 너는 일 번 자리에 앉아라. 야, 너는 실 그것 좀 떠서 왔냐, 너는 오 번 자리에 앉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의 성막을 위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마음에 있는 그 소원을 가지고 그들의 삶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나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각각의 것으로 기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다 함께 사용해서 함께 더 많이 낸 사람이나 더 적게 낸 사람이나 모두가 함께 모아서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것에 사용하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게 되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가져왔느냐 이것을 이야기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또는 어떠한 것을 우리 주님 앞에 드렸느냐 이것을 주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장 일상적으로 드리는 것이 헌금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헌금의 세 가지의 원칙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과 계속해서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헌금 하면 이 세 가지의 원칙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헌금은 매주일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바라보면 초대교회는 함께 모여서 떡을 뗄 때마다 그때, 그때 떡을 뗀다는 말은 예배를 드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성찬을 이야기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주셨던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예물을 가지고 왔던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아주 초대교회 때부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에 우리의 첫 번째 원칙은 매주 주님께 드린다라는 원칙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원칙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수입에 비례해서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오늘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야기이지요. 오늘의 말씀에서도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백성의 지도자들은 좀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들은 보석을 가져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에도 보석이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이겠지만 그때에도 이런 보석들은 굉장히 가치 있는 것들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도자들은 지도자에 맞는, 그리고 일반 백성들은 일반 백성에게 맞는 그러한 것으로 가지고 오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는 우리의 수입에 비례해서 좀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수업의 수입에 비례해서 조금씩 조금씩 드려보다가 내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면 아, 그것으로 인해서 더 감사함으로 주님께 좀 더 드려볼 수 있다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다가 우리의 헌금의 생활이 십일조까지 걸어가게 되면 거기에서 우리의 헌금 생활이 완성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헌금의 두 번째 원칙은요, 우리의 수입에 비례해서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원칙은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왔을 때에 내 주머니에 뭐가 있는가 막 뒤지지 마시고요. 헌금, 우리는 교회는 헌금함을 돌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들어갈 때에 헌금 상자를 보면서 야, 내가 주머니에 무슨 지폐가 좀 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자리에서 마음 급하게 가지 말고 그 전날 준비해 보는 겁니다. 그날 아침에 준비해 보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한 주 동안의 감사함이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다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준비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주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에 그냥 툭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 앞에 내가 자원하여 드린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바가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삶에 가능한 것들을 하나님의 필요에 맞게 드리는 것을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이야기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는 이 헌금의 원칙으로 좀 다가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매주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에 감사해서 내가 미리 준비하고 또한 우리의 이, 이 수입에 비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려보는 이 세 가지의 원칙에 좀 합당하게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우리의 시기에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이 모든 헌금의 생활, 예물의 생활 속에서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렸던, 각자가 드렸던 모든 것들이 함께 모여져서 하나님의 성전을, 성막을 짓는 데 사용이 되었듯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이 모아져서 우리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 사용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예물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그래서 주님 앞에 헌금하는 것을 통해서 이 자원하여 드리는 헌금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좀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지고 온 것이 많다 적다로 사람을 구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자원하여 가지고 온 모든 것들을 기뻐함으로 받으시며 주님을, 어, 주님의 성막을 만드는 데 사용하여 주신 하나님, 지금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 헌금의 삼원칙을 굳게 지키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삶에서 감사함을 내어놓는 이 모든 마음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주님의 이 원칙들을 지켜나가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더 깊이 경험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저희가 주님 앞에 매주 헌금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희가 주님 앞에서 어, 수입에 비례해서 헌금을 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가 주님 앞에서 미리 준비하는, 감사함으로 미리 준비하는 헌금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